오. 야, 방이 조금 살짝 야시시합니다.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은 예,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핑크빛 도는 방입니다. 약간 이상한 생각도 하게 되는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는데 건전샵입니다. <laughs> 네. 자, 요렇게 개인적인 위생 팬티가 있고요. 요걸로 갈아입고 대기하셔도 됩니다. 저는 개별적으로 살짝 바지 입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이제 밑에는 아예 안 입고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별도의 뭐 이상한 안 좋은 생각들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기본적으로 마사지만 받으실 수 있는 메뉴가 있고요. 그리고 전립선을 포함해서 받으실 수 있는 이런 메뉴가 또 있습니다. 현재 제가 받는 서비스는 이 일반적인 마사지를 포함해서 전립선까지 해주는 그 메뉴를 선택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예요. 이제 그 부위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직접적으로 전립선 케어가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좀 살짝 민망할 수도 있습니다. 손이 진짜 많이 깊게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 주요 부위를 제외하고 그 주요 중심 부분 밑부분 이쪽이랑 이 Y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을 쓱 자극을 주면서 전립선 쪽을 잘 눌러주는 이런 걸 하고 있는데 효과를 보고 나니까 이게 얼마나 좀 괜찮은 건지 알게 됐습니다. 이게 여러분들께 이게 대놓고 보여드려도 되는 건가 이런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카메라를 그쪽으로 갖다 대봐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도 지금 하고 있어요. 일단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지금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상당히 느낌이 좋고요. 뭔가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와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분명히 이런 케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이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느끼는 거는 이런 거 계속 주기적으로 받으면 좋겠다, 요렇게 바뀌었거든요.
마사지가 끝났고요. 일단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받았습니다. 오늘 중점적으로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러한 마사지 샵이 있다. 그리고 전립선을 건드려주는 유일한 건전 마사지 샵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룸은 무조건 한 명당 1인실로 배치가 돼가지고 프라이빗하게 단독으로 받으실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좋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격은 일반적으로 하는 마사지는 이런 가격을 지금 하고 있고요. 전립선이 들어간 마사지는 이렇게 90분에 75만 동, 90분 기준으로 한 75만 동 정도고요. 오늘 제가 놀았던 곳은 캣츠스파였습니다. 방문해보세요.